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지도만 보고 왔더니 산판이 되어 있어요. <laughs> 그래도 계속 올라가는 이유가 이 너머 뒤져보려고요. 이 너머에는 이제 숲이 조성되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양지 쪽이에요. 아, 그래서 앞으로 한 이백 미터만 넘으면은 이제 드디어 도착합니다. 아, 빨리 도착해서 좋은 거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능선에 도착해서 쉬고 있으니까 시원한 게 아주 좋았습니다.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그 산삼을 먹으면은 이제 면역 말고 항상 기력을 언급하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해보니까는 어, 알지 쓰리가 담당하더라고요. 알지 쓰리 그런 게 뭐냐면은 어, 산삼 사포닌이 종류가 많죠. 뭐 알오, 알이, 알디, 알지, 알에이치, 그 열매, 잎, 줄기, 뿌리, 지상부, 지하부에 어, 다 이렇게 사포닌이 있는데 사포닌 종류가 많아요. 좀 전에 말한 어, 그 중에서 알지 쓰리가 기력을 담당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잎 쪽에 많은 알리, 알리가 당뇨병에 좀 특화되어 있더라고요. 당뇨병 치료에. 어, 그래서 이제 말 나온 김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 어, 지금 잎이 있을 때, 또 잎 전에 그 열매가 시퍼렇게 익었을 때가 산삼은 가장 영양성분, 치료성분이 많은 겁니다. 그 단풍 전에 그 영양분이 일부 이동할 수 있어요. 근데 영양분이라는 게 뭐냐면 무기질이에요. 칼슘, 인 그런 거. 산수 잘해보세요. 일부만 이동한다고요. 일부는 입에 남아서 땅으로 돌아간다니까요. 그리고 이제 영양분 외에 영양분 따질 것 없고, 영양분보다 더 중요한 어, 좀 전에 말한 사포닌 종류들, 그 폴리페놀, 항산화 물질, 그게 어, 단풍 전에 세포벽이 안 깨지니까 그 뿌리를 안 간다고요. 다 땅으로 간다고요. 그래서 잎줄기 싹 버리고 어, 항절 이후에 뿌리만 먹는 사람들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어, 가장 바보다. 그 막연히 그렇게 추상적으로 얘기할 게 아니고 어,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어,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어떤 성분이 어떤 작용기전으로 그렇게 명쾌하게 성분을 설명할 줄 알아야 하고요. 자, 그럼 찾아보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아주 좋은 더덕이 반겨줍니다. 어, 여러분들 하나만 있는 줄 알았더니 봐, 봐보세요. 이야, 하나, 둘, 이야, 이게 뭐야? 세 개, 네, 다섯 개. 완전 더덕밭이에요, 더덕밭. 이 더덕이 많이 나오면 좋은 거예요. 왜냐면 그래도 사람이 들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산삼 어, 나올 확률도 있거든요. 어, 여러분 이게 흙무당버섯인데요. 이것도 맹독버섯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노란색에 갓 주변부로 방사상의 주름이 잘 발달되어 있어요. 이렇게 누렇고 방사상 주름 있는 거 흙무당버섯 절대 드시지 마세요. 갓 중심부가 옅은 노란색이 있고 주변부에는 방사상의 주름이 없고 어, 턱받이가 있고요. 알주머니가 있고, 예, 바로 흰알 광대버섯, 맹독버섯이죠. 이게 이제 아, 아마니틴, 어, 얘 독성이 아마니틴이라고 그러는데, 어, 이거 한 개 먹으면 죽습니다. 그, 그 먹을 수 있는 흰 달걀버섯은, 달걀버섯류는 그 갓 주변부에 방사상 주름이 있다 그랬죠. <coughs> 예, 나무가 쓰러져 가지고 여기도 땡빛이 들어오죠. 근데 이제 산삼은 며칠 전에 봤듯이 잎이 누렇게 변할 건데, 어, 더덕은 오히려 잎이 무성합니다. 아, 그래서 산삼이 사포닌 면에서는 대단한데 잎에 자외선 차단제 폴리페놀이 있다 그랬죠. 그 얘가 강하니까 햇볕에 타 죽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무성하잖아요. 그러니까 폴리페놀은 어, 산삼보다는 더덕이 더 우수할 것 같습니다. 더덕뿐만 아니라 양지식물들이 어, 산삼이라고 무작정 대단하게 막 그러지 마시고, 어, 사포닌, 진세노사이드만 엄청 대단하다. 이 모든 잎이 있는 푸른 식물들은 어, 잎에 요 엽록소에 그 폴리페놀이 있는데 자외선 차단제, 어, 하찮은 풀이라도 땡양지 식물들이 더 우수할 것 같다. 오, 어, 더덕이 괜찮습니다. 오, 에이, 별로다. 그때 이 정도면 큰데요. 아주 큰 대물은 아니네요. 어, 세 개가 한 군데서 자라서 세 개가 다 이렇게 꼬여 있어요. <laughs> 한 번에 이렇게 캐봤는데, 아, 그 오이가 줄줄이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정말 덥습니다. 이거는 갓 주변부에 방사상 주름이 있죠. 그 가운데만 빨갛고, 그래서 이제 민달걀버섯이죠. 어, 턱받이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가 알주머니가 커요. 턱받이 있죠. 근데 알주머니가 부러졌네요. 예, 민달걀버섯. 턱받이 있죠. 그리고 이제 주름살도 좀 노란색이 있어요. 자루도 얼룩덜룩 색이 있고, 그리고 이제 알주머니가 제법 큰 편이에요. 그, 그 맹독버섯, 뭐 흰달걀버섯, 독우산광대버섯, 개나리 광대버섯, 그쪽이 이제 이 달걀버섯을 먹기 위해서는 어, 좀 전에 말한 세 개 맹독버섯하고 식별력이 있어야 되는데, 걔네들은 방사상 주름이 없다, 주변부에. 예, 이 버섯은 그 빨간색이 전체가 좀 빨갛죠. 예, 얘가 그냥 달걀 버섯이에요. 어, 기준종 달걀버섯. 또 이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옛날에 그냥 달걀버섯이었어요. 자, 주름살도 노란색이 있어요. 어, 턱받이도 노랗고 얼룩덜룩 노란색이 있고 자루에. 그 다음에 이제 알주머니가 크죠. 예, 달걀버섯 기준종.
어, 일단 오늘은 더덕 실적이 좋습니다. 두 봉지. <laughs> 한 봉지만 더 하면 되는데요. 에이, 꽃송이 버섯이 큰데 에이, 못 따가겠어요. 이런 거는 뭐 이렇게 이렇게 뜯어가면 되겠는데 아예 밑동서부터 다 썩어 올라오네요. 에이, 아까워. 어, 포대나 퍼트리게 냅둬야 되겠습니다. 어, 이런 줄기와 잎이 저렇게 왜소한데도 어, 어제보다 약간 작은 것, 작은 것 같은데. 아, 또 미스코리아 더덕도 나왔습니다. <laughs> 어, 지금 이틀 산행하고 어, 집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산속에 있을 때 갑자기 삼이 팔렸어요. 오백짜리. 그래가지고 간신히 카드값을 해결하네요. <laughs> 오늘 날씨가 참 더웠는데요. 어, 영상에는 안 담았지만은 어, 덩굴 난장판 어, 그쪽을 지나갔었어요. 근데 막 여기 걸리고 저기 걸리고 그러니까 십팔 조팔 막 욕이 막 나오더라고요. 근데 뭐 내가 산에 올라가서 제국자이자 신분으로서 어, 내가 그 길 들어간 제가 잘못이죠. 그래서 뭐 덩굴 탓은 못하고 그냥 승질만 나가지고 십팔 조팔하고 막 그랬었네요.
아, 진짜 산행은 끔찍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끔찍함은 무더위, 그리고 이 풀밭에서 그, 그 빨간 딸을 찾아보려고 풀밭을 다니다 보니까는 그렇게 쐐기 풀이 많아요. 그냥 움직일 때마다 따끔따끔따끔. 와, 이 무더위에 진짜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요. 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산행은 끔찍합니다. 아름답지도 않고 낭만적이지도 않고 넋두리 해봤네요. 여러분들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